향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스한 햇살을 받으면 태양이 주는 에너지를 그대로 받아서인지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6월의 따스한 햇살이 향림인의 마음을 감싸 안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6월 첫째 주 SUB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성인 남성의 흡연율이 사상 처음으로 30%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계속되는 금연 정책에 흡연자들이 설 곳은 좁아지고 있는데요. 우리 대학의 흡연 실태와 최근 달라진 금연 정책에 대해 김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의 계속되는 금연 정책으로 남성 흡연율이 역대 최저를 기록 중인 가운데 금연 정책은 더욱 강경해지고 있습니다. 작년 시행된 담뱃값 인상 정책과 더불어 금연구역이 확장되면서 흡연자들이 설 곳은 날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현재 국민건강증진법에 의하면 금연구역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정 면적 이상의 사무실과 식당, 그리고 300석 이상의 공연장과 학교, 또한 지하철 입구와 버스 정류장 근처 10m 구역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의 대부분이 금연구역입니다. 우리 대학은 대부분의 강의실과 건물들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돼 있으며 흡연구역으로 지정된 곳은 극히 일부입니다. 공과대학 1호관 뒤편의 흡연 부스와 관습적으로 사용해온 특정 장소들이 흡연구역에 해당합니다. 최근 우리 대학의 익명 커뮤니티를 보면 금연구역에서 흡연을 하거나 길을 걸어가며 흡연하는 모습에 대한 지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는 12월부터는 금연 정책이 더욱 강화돼 담뱃갑에 흡연 경고 그림을 부착할 방침입니다. 또한 전자담배의 성분 표시를 강화하고 20개비 미만의 소포장 담배 판매가 전면 금지됩니다. 한때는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멋있어 보이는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담배가 주는 멋을 구입하기엔 건강이란 값이 너무 비싼 게 아닐까 합니다. 기호식품이란 포장지에 가려진 중독이란 글자를 다시 한번 새기기 바랍니다. SUB뉴스 김지혜입니다.
올해로 제3회를 맞은 청청문화예술제가 교내를 예술의 화려함으로 뒤덮었는데요. 문학에서부터 미술, 그리고 음악까지 어우러진 행사에 강혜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교복을 입은 고등학생부터 우리 대학 학우들까지 다양한 예술이 어우러진 이곳은 청청문화예술제입니다. 인문예술대학의 6개 학과가 참여한 이번 예술제는 지난 23일부터 5일간 개최됐습니다.
특히 고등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행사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첫날인 23일 피아노학과 정기연주회와 패션디자인학과 작품 전시회로 예술제를 시작했습니다. 날씨를 입다란 주제로 진행된 이번 전시회는 패션디자인학과의 세련된 미를 엿볼 수 있습니다. 피아노 정기연주회와 교수 음악회에선 피아노학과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피아노 선율의 감동을 느낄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27일에는 문예백일장과 사진예술제, 그리고 영상제 등 여러 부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문화강당에서 개최된 문예백일장은 고등학생 참가자들의 열의가 느껴졌습니다. 문예창작학과의 작품으로 진행된 이번 시화 전시회에선 학과생의 다양한 작품 세계관과 문학을 전했습니다. 인문예술대학 가설전시장에선 만화공모전과 사진예술제 전시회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6개 학과의 부스가 설치돼 학우들이 직접 학과를 체험하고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청청예술제는 지역 청소년들에게 문화체험 기회의 장을 제공하고 학과뿐만 아니라 우리 대학을 알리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학에 계속될 문화예술제를 기대하며 SUB뉴스 강혜선입니다.
지난 24일 70주년 기념관 우석홀에선 이번 학기 마지막 8호 인문학당 강좌가 열렸습니다. 명지대학교 미술사학과 이태우 교수는 옛 그림으로 본 한국인의 삶과 풍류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조선 후기의 풍속화와 춘화를 중심으로 그 시대의 문화와 사람을 예술로 표현하는 시대상을 설명했습니다.
6월 첫째 주 SUB 간추린 뉴스입니다. 한국장학재단에선 2016년도 2학기 1차 국가장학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6월 14일까지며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지원과에선 2016학년도 하계방학 봉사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신청 기간은 6월 3일까지며 일정 자격을 충족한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생지원과 750-3062, 750-3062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기획평가과에선 제2기 순천대학교 SNS 홍보단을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6월 6일까지며 일정 자격을 충족하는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지원서를 작성하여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기획평가과 750-3002, 750-3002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지원과에선 제13기 지식봉사사업 캠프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6월 3일까지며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참가 신청서와 프로그램 계획서를 작성하여 이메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생지원과 750-3062, 750-3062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SUB뉴스 김성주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말고사. 다들 준비는 잘 하고 계시는지요? 더운 날씨에 건강도 잘 챙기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저희 SUB에선 기말고사와 여름방학으로 인한 1학기 영상뉴스 종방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Hey ho, 잠든 도시 머리 위로 어느새 태양은 날 비추고 Wake up, 움직이는 사람들 속에 어느새 발걸음을 맞추고 I'm gonna do it, do it again. I'm gonna do it, do it again. 어제와 다른 오늘이라도 just gonna do it again. Wow. Tell me what I'm doing, I'm doing all day. 모두 똑같은 말만 하네. Wow. Tell me what to do when I feel this again. I'm gonna do it, do it, do it. Just gonna do it, do it.